현재 전국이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천리안 기상위성 영상을 통해 현재 날씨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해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전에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타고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서해안에서부터 구름대가 만들어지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구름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이 구름이 많은 것은 대기 하층의 기온과 연관성이 높은데요. 오늘 아침 최저기온을 보면 전국이 영하권을 보이면서 한반도가 찬 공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자리 잡은 찬 공기 위로 고기압 가장자리를 타고 상대적으로 따뜻한 기류가 유입되면서 이 찬 공기 위를 타고 상승하며 구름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이 구름의 영향으로 충청 내륙과 경기 남부 내륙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날씨 유의사항은 안개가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상황을 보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안개 영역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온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일출 시간에는 안개 강도와 안개 영역이 가장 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안개는 맑은 날씨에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대기 하층의 수증기가 포화되면서 발생하는 복사 안개인데요. 이 복사 안개는 낮 시간에 기온이 오르면서 해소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 슈퍼컴에서 예측한 안개 가이던스를 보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 영역이 나타나는데요. 내일도 밤사이 기온이 낮아지면서 복사 안개가 내륙을 중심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운행하는 차량들은 안개에 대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 날씨 예보였습니다.